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인트로 보고 오셨죠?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가을 아우터 영상입니다. 제가 꾸준히 가을 아우터 뭐 사지? 영상을 올렸었어요. <laughs> 사실 그 영상은 되게 많은 아우터를 같이 구경하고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다 사가지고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뭐 그냥 아이쇼핑 하듯이 구경만 쓱 하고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한두 개 사고 막 이랬는데 요번에 무신사와 함께하게 돼서 인기 브랜드 제품을 직접 입어보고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보시면 현재 무신사 가을 아우터 캠페인이 진행 중이어가지고 30%에서 10% 정도 할인을 하고 있어요. 이 시즌을 또 놓칠 수 없으니까 제가 픽한 아우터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웅! 여러분, 맨 먼저 가지고 온 제품은 진짜 제 취향 중에 취향, 파르티멘토의 코듀로이 바시티 자켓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 너무 예쁘죠? <laughs> 솔직히 지금 래글런 바시티 자켓이 조금 더 인기가 있습니다. 그 가죽이고요. 되게 깔끔한 느낌을 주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 가성비템이구만 이랬는데 그치만 제 추천 제품은 코듀로이 제품입니다. 후기가 1277개. 와, 아니 근데 가격도 너무 저렴하네요, 그죠? 이 제품은 딱 입었을 때 뭔가 클래식한데 스포티한 느낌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데일리로 캐주얼하게 입기 좋고 코디하기가 너무 편한 제품이었어요. 저도 오늘 래글런 바시티 살짝 보여드린다고 착샷으로 슬랙스를 가지고 와서 그거를 또 이 코듀로이에 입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후드나 데님같이 굉장히 캐주얼한 옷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 아니면 슬랙스랑 같이 매치해가지고 생각보다 포멀하게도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semi-loose fit이어가지고 편안한 실루엣을 주는데요. 제 체형에는 미디움 사이즈가 딱이었습니다. 단독으로 입었을 때 핏도 너무 예뻤고 오늘 제가 이너로 입은 후드도 디네데 라지 사이즈거든요. 그렇게 크고 두꺼운 후드랑 같이 매치를 해도 편하게 입기 좋은 사이즈였어요. 소재는 굉장히 부드러운 코듀로이 소재고요. 진한 네이비 색상인데 빈티지한 무드가 삽니다. 그리고 로고 자수 패치, 포켓 스카치 디테일, 그리고 탄탄한 밑단 등 디테일들이 굉장히 조화롭고 예쁘게 살아있는 제품이었어요. 여러분, 가격 대비해서 너무 괜찮지 않나요? <laughs> 솔직히 요즘 후드도 10만 원 하는데 아우터가 6만 원이면 개꿀. <laughs> 제가 교복 입는 학생이었어도 구매하고 싶었을 것 같아요. 잘 어울릴 것 같아. 넥타이 이런 거 싹 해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은 위캔더스 제품입니다. 간절기 아우터에 후드 집업이 빠질 수 없습니다. 근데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데님 후드 집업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파르티멘토가 솔직히 딱 이렇게 눈에 띄면서 상의 느낌이 좀 강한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 위캔더스는 무난한 아우터 개념이어가지고 사실 어떤 옷에 매치를 해도 잘 융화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무난한데 색상이랑 핏이 예쁜 제품이어가지고 오히려 유행 안 타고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스노우 다잉 워싱을 써가지고 색상도 굉장히 독특했고 생각보다 이 블랙이랑 라이트 데님이랑 느낌이 좀 다릅니다. 블랙이 조금 더 street하고 workwear 느낌이고요. 라이트 데님이 조금 더 캐주얼한 그런 느낌입니다. 원단 자체가 조금 두꺼워가지고 무게감이 느껴지는 제품이었거든요. 그렇다고 착용했을 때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모양을 좀 잡아주는 그런 형태로 착용 핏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위캔더스 W 지퍼, 옆솔기 로고 라벨, 허리 후면의 로고 레더 라벨, 이렇게 뭐 베이직하지만 심심하지 않은 포인트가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제가 입은 사이즈도 조금 저한테 크긴 했는데요. 오히려 모양을 이렇게 좀 잡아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사이즈를 좀 크게 루즈하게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또 완전 다른 데님 자켓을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로맨틱크라운 제품이고요. 확실히 위캔더스랑 다르죠? <laughs> 그래서 코디도 좀 다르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가장 큰 포인트가 크롭 기장이어가지고 로맨틱 크라운만의 브랜드 스타일이 굉장히 잘 드러나는 제품이었습니다. 로맨틱 크라운이 조금 키치하고 preppy look 스타일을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 무드가 굉장히 잘 묻어나는 제품이었어요. 너무 두껍지 않은 재질이기 때문에 계절이 지난다면 오히려 레이어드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레트로한 워싱이 들어가 있으면서 스티치 라인이 굉장히 발랄한 느낌을 줍니다. 제가 사이즈도 좀 작게 S 사이즈로 가지고 왔거든요. 개인적으로 이런 제품은 조금 핏하게 입는 게 예쁘지 않을까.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은 S 사이즈도 막 너무 그렇게 짧고 작지 않으니 <laughs> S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데일리로 굉장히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제품인데 다른 제품들이랑 차별성을 두려고 preppy 스타일로 좀 girlish하게 코디를 가지고 왔어요. 코디가 그렇게 쉬운 제품은 아니지만 활용할 수 있는 범위는 굉장히 많다. 그 다음은 슬로우 레코드 하우스 나일론 자켓입니다. 나일론 자켓이기 때문에 소재가 좀 얇습니다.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구매한 디네댓 나일론 자켓, 그게 오히려 조금 더 두껍고요. 이 제품은 생각보다 좀 많이 얇더라고요. 그치만 활동성은 굉장히 좋다. 솔직히 디자인은 딱 입었을 때 체육복 느낌이 살짝 드는 거예요. 근데 카라가 있어가지고 너무 후줄근하지 않은 딱 그 꾸안꾸 느낌이 나더라고요. 핏은 semi over fit이라고 하는데 제가 제일 작은 사이즈를 가져왔거든요. 근데도 좀 커가지고 이 정도면 저 같은 사람한테는 오버핏이지 않나. <laughs> 그리고 소매가 조금 길고 통도 넓은 편이었어요. 요즘 또 핫한 two-way 지퍼여가지고 이너 레이어드 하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뒷면은 생각보다 아무것도 없고요. <laughs> 생각보다 너무 웃긴데 앞에는 이제 파이핑 라인도 있고 디테일이 되게 돋보이는데 뒷면은 정말 민자더라고요. 이 제품도 굉장히 캐주얼한 느낌을 많이 주기 때문에 조거 팬츠나 뭐 슬랙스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제품, 좀 오래 입을 수 있는 두꺼운 제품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거 이스트쿤스트 제품이고요. 대학생 때로 돌아간 듯한 <laughs> 클래식 바시티 자켓입니다. 저 진짜 학교 과잠이 사실 검검이었거든요. 검검. 이 제품도 제가 맨 처음에 가지고 온 제품처럼 소재가 코듀로이인 게 포인트입니다. 제품 자체는 오버핏인데 생각보다 체구가 작은 여성분들한테도 편하게 입기 좋은 사이즈였어요. 사실 제가 이런 학교 과잠 같은 바시티 자켓을 별로 안 좋아했던 이유가 소재가 별로거나 너무 두껍거나 이러면 활동성이 진짜 별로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교 다닐 때도 과잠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 제품은 코듀로이 소재도 굉장히 부드럽고 소매 부분의 가죽도 질감이 부드러워가지고 정말 편하게 입기 좋은 제품이었어요. 아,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이 카라 부분이 부드러운 니트 소재거든요. 이것도 킬링 포인트. 너무 편하게 착용하기 좋았습니다. 역시나 소매는 조금 긴데 이 정도 길이는 너무 만족했습니다. 소매가 짧으면 또 별로 멋이 없어 보이니까. 그리고 이제 앞면이랑 뒷면 부클 자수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초록색 포인트인 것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안감이 또 패딩 소재여가지고 초겨울까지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약간 클래식한 무드를 주지만 조금 편한 바시티 자켓을 찾는다면 이 이스트쿤스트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가을을 맞아가지고 이번 무신사 기획전 아우터들을 공유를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사실 이런 거 항상 찍을 때마다 좀 궁금한 게 제가 one pick으로 뽑은 것도 있지만 여러분의 one pick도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무신사에서는 항상 이런 기획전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예쁜 제품을 할인가로 득템을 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번에 또 미니월드 픽 가을 아우터 기획전이 열렸으니까 많이 구경 가보시고 <laughs> 원하는 스타일과 느낌에 따라 알맞은 제품 득템하시길 바라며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